벌려
팔을 벌려.
마도.
스카이커라는
너무 예술로 나온.
그럼 되지 뭐 애들.
태순이 녹음하자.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무대를 책임지는 자.
Stage Xman.
1리터짜리.
예.
남겨놓으면 되지 뭐 애들.
고생한다.
세상에.
스네어 하나. 아직 튜닝이 다 된 상태가 아닙니다.
심심하고 외로운데 바쁜 건지.
블루스 느낌. Where we used to go.
벌려
밤을 맞으며 발을 벌려, 이게 one이지. 두 팔 벌려 벌려만 해야겠다.
발을 벌려.
Where we used to go.
근데 지금 이 소리만 해도 좋은데 그런 어떻게 막.
들릴 듯 말 듯 나와야겠지. 지금 뭐.
아니야, 해봐. 얘 웃소리 나중에 공연할 때 들으면 되게.
그리고 내 목소리야 형. 됐어.
그 다음에 경태도 바로 해.
두 팔을 벌려만 하면 돼요? 팔을 벌려.
좋아.
좋아. <laughs> 합격. <laughs> 코러스 합격.
캐스팅 된 거예요, 네, 캐스팅. 두 팔을 벌려.
벌려. 그래서
Reasonable price. 이게 뭐? 어우, 페퍼로니. 가장 존경한 보컬리스트가 누구였어? 아, 이 사람이 최고의 보컬이야.
조용필 씨가 너무 좋았고 블루스하면서는 비비킹을 많이 닮고 싶고 본조비 하드락 하는 사람들의 마이클 셸크 음악 따따따따 진짜로
하는 거 같아. 보컬, 최고의 보컬이라 그러면 디오.
아, 홀리다이버.
디오. 뭐 대부분의 메탈하는 락 하는 사람들이 디오 맞아. 흉내내고.
그 다음에 저기 로버트 플랜트.
응.
어느 공연을 봤는데 똑같은 사람이 나타난 거야.
응?
이종서 씨. 완전히 그 뒷머리 청바지 높은 백구두 막 이런 거 있지. 그 사람 딱 거기서 시작이 된 거야.
그렇죠.
아하 아하 뭐 이런 거 레드제플린 따라하는 걸 엄청 잘했어.
주다스 프리스트. 그죠. 세바스찬 바흐라는 그 사람을 엄청 좋아했어. 아, 아는 거 있어요, 스키드로우? I Remember You 막 이런 거.
응.
보컬이 음을 못 맞추네. 드릴 말 있네. 거기에 가슴이 훅 하고 들어와가지고 울컥할 때가 있는 거야.
그렇죠.
가창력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것도 최고의 보컬이야.
어.
그런 음악도.
보컬은 기술보다는 더 우위에 있는 건 감성, 어? 가사 전달도 아니요, 뭣도 아니요, 감성 전달인 것 같아.
톤.
어, 톤.
건즈앤로즈.
아,
November Rain에 꽂혀가지고 맨날 그거만
그 당시에 액셀 로즈 학교 다닐 때는 그 잡지를 많이 사봤어. 미국 잡지. 기타 플레이어 뭐 이런, 요즘에도 나오지.
간지난다.
꼭 타임지 읽는 거랑 똑같아.
믹스 마스터 누가 했고 스튜디오 어디고 뭐 악기는 뭘 썼고 꾹꾹이를 뭘 썼고 내 악기는 뭐, 그 건즈 앤 로지스 보컬리스트가 8가지 보이스를 다 노래를 부르면서 November Rain도 처음에 들어보면 뭐 이렇게 인트로 때는 막 이렇게 감미롭게 부르고, 그래서 이제 세계 최고의 또 보컬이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
저희 때는 엑스재팬이죠.
요시키.
엑스재팬의 열풍이 진짜 경기대 앞에 가면 그 엑스재팬 일본 제품을 파는 거, 네, 거기가 성지였어요.
요시키.
비주얼 락의 진짜 끝이었죠. 엑스재팬. 요시키가 그 더블.
여자한테는
맞아, 요시키는 완전
요시키 드러머 이름이야?
요시키 때문에 내가 요시키.
Endless Rain 같은 거 진짜 피아노 딱 앞에 땅둥 땅둥 베이스 뚱둥둥 오 펑크락의 한국이 완전 이거였는데 약간 땅땅땅땅땅땅땅 다운 피킹 다 이거였는데 엑스재팬은 다 감성적으로.
아, 맞아. 죽잖아 그냥.
한국에서 그때 이승환 형님하고 아마 토시하고 올림픽 경기장에서 공연한 적이 있었어요.
소스.
안녕하십니까.
기타리스트 중에서는 저는 세 명을 좋아해요. 비비킹.
비비킹.
이게 뭐 다 알죠. 비비킹은 이게 보기에는 되게 쉽게 치는 것 같은데 연주를 해보면 어떻게 이렇게 연주를 하지? 엘버트 콜린즈, 로버트 크레인. 엘버트 콜린즈를 제가 좋아하는 거는 저는 핸드 피킹을 좋아하는데 그거를 거의 선구자처럼 너무너무 맛깔지게 연주. 로버트 크레인은 이게 쫀득쫀득한 이 톤부터 이 손맛이 정말 이렇게 죽이는 사람이 있을까?
전 나다니스트?
나다니스트.
너무 가요를 잘하잖아. 팝 같은 거를 너무 뒤에서 아브라함 라보리엘이나 뭐 그런 스타일들이 아브라함하고 나단 이스트가 한국에 와서 녹음을 했대요. 사람들이 초등학생이 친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막 되게 깠대요. 근데 엔지니어가 다른 악기들을 올리니까 너무 예술로 나오는 거래요, 베이스 소리가. 근데 이게 전설적인 건데 실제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소라 씨 옷 샀네.
하루에도 몇 번씩 사는지 몰라.
책을 그냥 먹먹할 땐 하늘을 바라볼 괜찮을 거야. 야, 만일 내가 먹먹할 땐 이렇게 지나갈 거야. You know love.
벌려.
그다음에 내가 가는 길.
형 저 성가대예요.
그러니까 아는데.
않았냐? <laughs> 저 표정 뭐야?
대순이한테 컨펌 받아.
마음에 안 들어?
끝내고 딸내미.
그거 딸내미
딸내미. 그 뒤에 부분 3절.
매일 저녁 네가 아빠에게 하는 말 제발 책 한 개만 읽어주세요.
커라! 씩씩하게 커라! 난 여기만 했어.
아, 씩씩하게를 같은 음으로 해줘.
혼자 여자 코러스가 안 묻을까봐. My daughter blues, My daughter blues.
소라야, my daughter 하지 말고 마도를 해.
아, 마도로?
마도를.
My daughter blues.
My daughter blues. My daughter blues.
Blues.
나 이거고.
My daughter blues.
그렇게 해야지.
올려야 되는데.
약간 커라.
커라!
커라.
커라! 이렇게 했어.
마이너로 끝냈어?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블루스!
블루스.
난 좀 빨리 올렸거든.
빨리 올려야 돼.
좀 더 빨리 올려야 돼.
아까보단 앞인데 스가 너무 세.
점심이가 아빠에게 하는 말. 뭐 야근가 뭐.
아빠 빨리 갈게. 아빠 깎아 사갖고 갈게. 어, 깎아 사갖고 갈게. 깎아 사러 슈퍼 간다.
이거 그대로 넣자 이거. 가사에도 꼭꼭 약속해 너.
적당히요.
조금만 줘. 어머.
수고했어.
단독 공연을 연말이나 또는 신년에 하자는 걸로 뭐 그런 건 있었지.
추가를 하면 정통 뭐 그런 우리 얘기했던 그런 것도 하나 해보는 거고.
컨셉이 좀 필요한 것 같아.
백화점
타이틀이 뭐 치면은
타이틀이 있어요.
그 세컨 뭐야? 해피 바이러스.
코로나에 맞선 happy new virus.
New virus. 블루랜드로 시원하게 떠나고 우울한 정말 시원하게 떠나고 싶어. 딸내미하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어. 그 다음에 내가 너 위로해줄게. 괜찮을 거야.
화술 들어가면 큰일 나네.
안 돼.
안 되는데?
사실은 갑자기 옥 되는 거야.
안 되겠는데? 그대여는 반드시 듣는 걸로.
그럼
내가 작사한 곡도 있었는데 내가.
아,
맞아.
그대는 오빠 완전 나랑 떠나자. 너 근심 걱정 해놓고 떠나잔대. 꽃이지 꽃 완전 정점이지.
자리가
<laughs> 내 곡 하면 어떨까 이러 소라야. 이러.
우리들이 녹음해서 저 하자니까. 소라와 순.
가능해, 가능해.
우리의 루틴, 밴드의 루틴은 과연 무엇일까? 곡을 만들어. 그리고 공연이 잡히면 또 한 2, 3주 바짝 또 연습을 해. 어? 안에 우리의 곡이 20개가 있으면 좋겠어. 정기 앨범 나갈 때 됐어. 야, 엑스마스 때 우리 출시하기로 엑스마스 냄새 나는 거야. 세 곡 내고 주고.